안녕하세요. 의학도서관 의도입니다. 맹자견 양혜왕 하신대 왕활수 불언천리 이래 하시니 역장유일이 오구포이까. 맹자대왈 왕은 하필 완리고 여규인이 이의니다. 두근두근. 한의과대학 첫 수업 시간은 바로 한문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나름 한자 공부를 좀 해두었다고 생각해서 자신있게 수업에 임했는데 첫 시간부터 보시다시피 멘붕이었습니다. 한자와 한문은 전혀 다른 개념이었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암송까지 시키시다니. 방금 읽은 구절의 뜻은 이러합니다. 맹자 양혜왕 장구 상편이고요. 맹자께서 양혜왕을 만나시니 왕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르신께서 천리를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오시니 앞으로 내 나라를 이롭게 하기 위함입니까? 맹자께서 대답해 말씀하시기를 왕께서는 어찌 이로움을 말하십니까? 오직 인의만 있을 따름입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언문으로 된 해석이 있습니다. 맹자를 공부한 제게 중세 국어는 껌이었습니다. 이후에 맹자는 양혜왕에게 국가의 이로움을 강조하기보다는 먼저 인의에 기반한 왕도 정치를 펼치어 국민을 행복하게 하면 백성들이 스스로 모여들고 전쟁이 났을 때는 스스로 싸울 것이므로 나라가 저절로 부강하게 될 것이라고 설교합니다. 요즘 같은 구포 세대인 상황에서 정치가들이 새겨들어야 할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문 수업은 아까처럼 교수님이 쭉 낭독하시면서 해석을 해주시면 저희는 그 해석을 잘 받아 적어서 복습하고 따로 한문 공책에 붓펜으로 본문은 3번, 주석은 5번씩 써야만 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예과 때 쓴 한문 노트이고요. 이거보다 더 있었는데 아마 몇 개는 버렸을 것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읽었던 구절이 나와 있지요. 맹자견 양혜왕 왕할수 불언천리 이래 하시니 역장유일이 오구이까 이런 식으로 한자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쓴 한문 노트가 수십 건이고요. 기말고사 전에는 한 학기 동안 진도 나간 내용을 모두 암송해야 했습니다. 보통 글자 크기 10으로 해서 A4 한 10장 안팎으로 나왔고요. 교수님 방에 가서 처음부터 외우기 시작하면 교수님이 중간에 끊고 어디부터 다시 외워보라 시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맹자견 양해와 하시는데 하다 보면 중간에 교수님이 랜덤으로 고로와 인자는 이렇게 하시면 이 뒤를 제가 암송을 해야 됩니다. 고로와 인자는 무적이라 하니 왕청불이하쇼셔. 이렇게 3번 정도 시키십니다. 랜덤으로. 참고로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유급을 당합니다. 사실 한의학과 학생을 가장 괴롭히는 과목이 바로 이 한문 수업이지요. 맹자책은 상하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1년 동안 하권의 한 절반 정도까지 진도가 나간 것 같습니다. 제 공부 방법의 비결 중 하나가 바로 한자 공부입니다. 요즘은 한자보다는 영어 공부를 많이 시키는 듯 합니다만 전 어릴 때부터 눈높이 한자, 장원 한자를 공부했었고 과학고 시절에는 한문 과목이 없어서 공부를 안 했지만 중학교 때 한문 시험은 거의 다 100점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한문 공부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암기력이 좋아집니다. 한자를 외우기 위해서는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 말하고 손으로 써야 합니다. 기억하는데 오감을 활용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점 하나로 글자가 완전히 달라지듯이 비슷해 보이는 한자들을 구별해서 외우기 위해서는 글자들을 사진처럼 이미지화해서 외워야 합니다. 이것은 텍스트를 단순히 1차원적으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입체적으로 외우는 방식이고 두뇌 발달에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미지 암기법을 잘 활용했기 때문에 대학교 때 별명이 스캐너였습니다. 한번 보면 웬만한 건 다 외울 수 있었습니다. 둘째, 국어 실력이 좋아집니다. 잘 아시다시피 국어 어휘의 70%는 한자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향은 학술 용어로 갈수록 더 두드러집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제일 처음 접하게 되는 것은 용어와 그에 따른 개념 설명입니다.
예를 들어 용해라는 용어는 녹을 용과 풀 해라는 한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한자를 미리 아는 학생은 용해라는 용어를 보자마자 녹아서 풀어져 없어지는구나 라는 뜻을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저절로 알게 됩니다. 이와 같은 예는 부지기수입니다. 참고로 용해는 초등학교 때 나오는 용어입니다. 셋째, 외국어 실력이 좋아집니다. 한문의 어순은 영어와 같습니다. 그래서 한문을 번역하면서 터득한 외국어 실력이 영어를 해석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한자는 중국, 일본에서도 사용하기 때문에 한자를 알면 중국어, 일본어를 공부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물론 각 나라마다 한자 읽는 방법이 달라 회화하는 것은 어렵지만 전 한자로 된 중국어나 일본어 문장은 거의 다 해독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영어 논문뿐만 아니라 중국어, 일본어 논문도 읽어서 진료에 참고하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자는 수많은 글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전에 외웠던 글자라도 다시 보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까먹게 됩니다. 따라서 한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반복학습이 핵심이며 이 지루한 과정 속에서 인내심과 끈기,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제가 수시간 동안 집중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한자 공부를 통해 함께 배웠던 인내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공부는 끊임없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저는 한자 공부를 통해 공부에 임하는 자세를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울러 보시다시피 좋은 글귀와 옛 성현들의 말씀들을 배우면서 예의 범절을 배우게 됩니다. 요즘은 영어를 조기 교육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한자 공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나 낡은 고대 유산쯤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어도 매우 중요하지만 한자도 잘하면 더 좋습니다. 바로 옆에 중국과 일본이라는 강대국이 붙어있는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상 앞으로 한자를 전혀 몰라도 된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자 공부를 하면 앞서 말한 바와 같은 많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학부모나 학생 여러분들은 기회가 있으신다면 한자 공부도 한번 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학도서관 의도였습니다.